진짜 몇 달 모았습니다. 3, 2, 1. 아, 일단은 만리장성 가가지고 오늘 전설 확정 가는 날이다. 코 찔렀어요. 수호. 이거 뭐야? 아, 무조건 수호 주는 거야? 아, 씨발, 나중에 깔걸. 그러면 수호 풀 컬렉인데 나중에 깔걸. 아, 참고로 전설 탑승이 뜨면은 요거 <clears throat> 3개 있거든요. 이거까지 돌려볼게요. 저는 전탑을 이제 최종적으로는 2번까지 더 돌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아, 지금 여기서 뜨면은 한 마리 공짜인데 떴으면 좋겠네. 있다. 전탑 있다. 아씨, 안 뜨네. <laughs> 요렇게 갈게요. 요게 수호가 잘 나와. 전설 확정. 수호 뜨면 대박. 갑니다. 아이, 수호 뜨는 거 아니겠지? 가자. 아, 이거 신규인데. 아, 씨발. 아, 없는 거긴 한데. 나 거북이가 필요해가지고. 아니, 차라리 중복 떴으면은 여기 이거 합성해가지고 돌린 다음에 합성해보는데, 이거 한번 해보는데, 아, 좀 아쉽긴 하네. 받자. 야금야금 그래도 한 줄씩 오른다. 자, 일단은 이 계정 들어갈 때마다 제가 소개를 드리는 것 같네요. 이 계정 짧고 간략하게 소개를 갖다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월간 패키지 산적 없어요. 뭐 여기 추천의 개해자 패키지들 산적 없습니다. 레벨 달성 상자 산적 단 한 개도 산적 없어요. 태고의 보물 산적 없어요. 안정제 사본 적 없고 사료로만 강화했습니다. 월간 환수 패키지 산 적 없고 1일 패키지도 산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계정. 하지만 뭐다? 전설 수호가 대도사막이랑 판다 두 개가 있다. 전탑은 얼마 전에 한 마리 뽑았습니다. 완전 세계련이죠. 축캐 중에 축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과금을 거의 안 하는 계정인데 보변을 이렇게 모은 겁니다. 자, 일단 보조 13강 try 할게요. 이게 맞습니다. 제 실제 친구입니다.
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
가자. 아, 씨발. 아, 강화가 씨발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
시발! 가자!
Can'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?
번쩍! 아씨! 전변 뜨면 된다. 전변 뜨면 모든 게 용서가 되는 부분이야. 전변이면 이제 3전설이거든요. 확률 11%. 제가 9마리, 6마리 모아서 가라고 그렇게 뜯어말렸는데 못 참네요. 역시나 내 친구 아니랄까봐 못 참네요. 진짜 몇 달 모았습니다. 진짜 몇 달을 모았어요. 제발 전변. 3, 2, 1. 있다. 소 있다. 소야 가자. 아, 존나 속상하네. 아우 씨, 세삭스. 아우 씨, 세삭스요. 아.